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미밤도 사야 되고.
저의 세뱃돈은 활활
나라 세뱃돈으로 액션캠을.
아 진짜 뭐 살까요?
뭐 사기는 뭘 사? 엄마한테 돈 반납해야지. 제 건 엄마 돈이에요.
클레버 티비.
안녕, 클레버 티비의 나입니다. 완전 완전 신나는 날인데요. 짠, 제가 한복을 입었습니다. 이렇게 곧 있으면 설날이에요, 여러분. 세뱃돈을 받으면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반은 저금 반은 쓸까 아니면 그냥 다 쓸까 아니면 그냥 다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어.
내놔.
내 거야.
이리 주세요.
제가 생각이 났거든요.
내놔.
안 돼요.
네가 뭐, 뭐가 필요해?
이번에 설날 끝나고 <laughs> 상아쌤이랑 사랑이랑 저랑 아미 팬클럽 가입하기로 했거든요. 아미밤도 사야 되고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오늘은 설날 전날인데요. 세뱃돈을 받잖아요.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뿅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세뱃돈으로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았지만 저축을 하기로 결심을 해서 은행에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은행으로 출발해볼까요? 고고!
사랑입니다. 벌써 설날입니다. 중요한 건 세뱃돈. 제가 총 팔만 원 정도 받았거든요. 육만 원을 엄마한테 주고 이만 원밖에 안 남았습니다. 이만 원은 어딘가에 쓰게 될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세뱃돈 얼마나 많이 받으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는 친할머니에서 육만 원을 받았고요. 외할머니와 외할아버지께서 이렇게 정성 가득 편지와 아직 통장이 없어서 지갑에다 보관을 하고 있는데 요즘 들어서 자꾸 돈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누군지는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제가 숨길 곳이 좀 많거든요. 숨기도록 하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은채.
옳지. 은채가 여자. 은채.
해볼게요. 십일만 이천 원.
이걸로 뭐 할 거예요?
통장에 넣고 저축을 하다가 잘 쓸 거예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언니도 주고 다현이도 주고 시은이도 이제 아이고.
명절에 재밌게 잘 놀았어?
응.
세뱃돈 어딨어?
이모는 이렇게 글씨까지 써줬다. 부럽지?
편지가 써있는 것도 있더라고요. 새해에도 건강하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삼촌 숙모 감사합니다. 진짜 글씨체가 되게 예쁘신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글씨체 아니에요. 꽃길만 걷자 엄마 아빠가 저희 엄마 글씨체인 것 같은데 엄마도 역시 글씨가 예쁘시네요. 말씀드렸다시피 아미 가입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다음에 아미방 대략 얼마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품. 오, 대박. 대략 한 삼만 원은 준비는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봐요, 여러분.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분이 전정국님인데. 아, 진짜 다 사고 싶어요, 진짜로. 여러분들은 세뱃돈으로 뭘 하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이번에 세뱃돈으로 액션캠을 사려고 합니다. 왜냐면은 핸드폰을 찍는데 화질도 별로 안 좋고 소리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서 결정했습니다. 어, 가격대 또 기능 같은 거 여러 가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뭘까요? 저는 이거. 이것의 촬영 기능은 어, 느리게 할 수 있는 녹화, 또 고속 촬영. 오, 투자를 하는 거인 만큼 굉장히 신중하게 알아봐요.
여러분, 제가 지금 윤솔이한테 부탁을 했는데요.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난 믿어. 널 믿어. 누구든지 잘 안 보는 자리예요. 안 보이죠? 감쪽. 오히려 더 모를 거야. 왜냐면 난 정리를 잘 안 하는 거야. 내가 까먹으면 어떡하지? 두면 완벽해.
네, 잠깐만 엄마, 나 나머지 숙제만 좀 하고 갈게. 많이 받으세요.
제일 돈 내가 안 줬잖아.
이만 원은 친구들이랑 놀 거, 삼만 원은 치킨, 만 원은 비상용, 오만 원은 친구들이랑 놀 거, 만 원은 친구들이랑 놀 거.
자, 세뱃돈을 받았습니다. 친구들하고 놀아야죠. 제가 사고 싶은 것도 막 갖고 다 사고 싶고 너무 좋아요. 아, 진짜 뭐 살까요?
뭐 사기를 뭘 사? 엄마한테 돈 반납해야지. 제 건 엄마 돈이에요.
아니야.
제 건 엄마 돈이야. 쟤한테 그동안 들어간 돈이 많아서.
<laughs>
응?
여러분도 이렇게 엄마한테 다 뺏기나요?
왜?
늘 그랬듯 엄마한테 주세요.
이번은 좀 다르지. 해가 바뀌었으니까. 우리 나이도 달라진 듯이 방법도 달라지는 거야.
아니.
이거는 나중에 하고 싶은 걸 할 거야.
네가 갑자기 뭘 하고 싶은 게 생긴다.
어.
그럼 엄마가 다 시켜줄게. 먹여주지, 재워주지, 응? 옷도 사주지, 클레버도 엄마가 데려다주지. 그래 안 그래?
좀 설득력이 뛰었는데.
어, 눈이 아프세요? 오늘도 한라봉이 되셨네요.
한라봉은 바로 이거고. 내가 한라봉보다 크잖아. 줘봐.
시은이한테 얼마나 잘해줘.
줘봐.
너 나한테 뭐 잘해주는데.
나 엄마한테 너무 사랑해줘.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?
지금 민솔이는 씻고 있습니다. 민솔이가 저에게 할 얘기가 있대요. 응.
엄마가 세뱃돈 훔쳐갔다고 다 숨겨놨어.
어.
난 믿어. 널 믿어.
어디다 숨겨놨는데? 어디다?
돈이 없어지는 것 같아.
바보 아니야?
제가 믿는다고 숨겨놨어.
얼마나 숨겨놓은 거야?
강아지.
강아지 얘기해도 돼?
안 돼.
민솔아, 엄마 용돈 잘 쓸게. 고마워. 효녀 민솔이.
진짜 말하면 안 된다. 대신 하고 싶은 게 생기면 꼭 이걸로 해줘야 돼. 약속.
아이, 빨리 알았어. 걸어 걸어. 응.
갑자기 막 내가 게임기에 중독이 됐어. 그러면 그거를 사줘야 돼, 안 사줘야 돼?
안 사줘야 되지. 게임에 중독이 되면 엄마가 말려야지.
아니. 나 음, 스테이크가 먹고 싶어.
고마워. 엄마가 사줄게. 안 열어봤었어?
어.
<laughs> 시은이가 너무 섭섭해.
어, 너무.
용돈 겸 엄마가 이만 원만 아껴서 잘 써.
오케이.
음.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세뱃돈 받은 걸로 참고서를 사러 왔어요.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. 엄마가 참고서 좀 사라고 시켜가지고 어쩔 수 없이 말이 됩니까 이게? 이 경우 아주 점검 다 사게 생겼어요. 이 학년 때는 시험을 네 번이나 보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 혹시라도 자기가 모은 세뱃돈으로 문제집과 참고서를 사시는 분이 계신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정말 대단하세요, 대단. 문제집을 이만큼이나 샀습니다. 저의 세뱃돈은 활활 나라 세뱃돈으로 액션캠을 이 학년 때 공부 좀 열심히 해볼까요?
이렇게 된 거.
후회하지 않도록 열심히 공부. 하, 암만 그래도 후회가 되어 계속. 그러면 안녕.
세뱃돈 엄마한테 다 뺏기고 이만 원 받았잖아요. 그걸로 제가 편의점에 몰티저스를 판다고 들었어요. 편의점에 왔습니다. 헉, 몰티저스다! 대박! 짜잔.
구천구백오십 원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아. 몰티저스 샀어요. 빨리 먹어야지.
짠! 가서 몰티저스 먹으려고요. 여러분들은 세뱃돈으로 뭘 하셨는지 궁금해요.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
꿈을 보여줘, 네 맘을 들려줘. 아무도 모르게 간직해왔던 내 꿈의 비밀을 너만은 알고 있었잖아. 네 꿈을 보여줘.